안녕하세요, 호프입니다. 한국 시간을 기준으로 삼월 십칠일부터 일주일간 스팀 봄 할인이 시작되었는데요. 정말 다양한 게임들이 세일 품목에 포함되었지만 오늘은 삼월 출시와 함께 할인에 들어간 신작들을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Volley pals입니다. 만화풍의 투박한 그림체가 돋보이는 배구 게임인데요. 실제 배구의 룰보다는 아케이드성을 강화해 테마별로 유령, 실링팬, 웜홀과 같은 변수를 추가했으며 상대방 필드까지 자유롭게 넘어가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나만의 코트를 만들어 볼 수도 있죠. 최대 네 명이 함께 플레이 가능하며 인원이 부족할 경우 에이아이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삼월 이십사일까지 오천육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한 사천사백팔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Aniballs. 공 안으로 들어간 동물들이 펼치는 투디 레이싱 게임인데요. 캐주얼한 레이싱 게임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폭탄, 창과 같은 아이템을 이용해 상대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단순히 순위 경쟁이 아닌 가장 높은 포인트를 얻는 이가 승리하는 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맵의 기믹과 아이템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순위가 바뀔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삼월 이십이일까지 삼천사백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한 이천사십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키마를 지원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Patch Quest입니다. 로그라이크, 탄막, 메트로베니아, 몬스터 수집, 슈팅과 같이 다양한 장르에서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게임이라 하는데요. 삼월 삼일 출시와 동시에 천여 개가 넘는 평가를 받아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유지하고 있어 초반 흥행이 꽤나 좋은 편입니다. 미궁과 같은 섬에서 베이스 캠프를 세우고 다양한 종류의 몬스터와 식물, 그리고 광물까지 수집하는 게임인데 단순히 수집만으로 끝나는 게 아닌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진 무기가 되어주는데요. 스태미나를 제한시켜 패턴이 고착화되는 것을 막아주며 다양한 조합을 만들어가는 재미가 쏠쏠한 편입니다. 탄막 패턴의 경우 아이작의 번제를 떠올리게 하지만 그에 비하면 초심자들도 충분히 즐길만한 난이도인 것 같고요. 가격은 삼월 이십사일까지 만 칠천 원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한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River Tails: Stronger Together입니다. 플레이어는 아기 고양이 퍼블과 물고기 핀이 되어 다양한 퍼즐과 보스들을 물리치는 게임입니다. It Takes Two와 마찬가지로 이 인 플레이를 염두로 만들어져 두 캐릭터의 역할은 명확히 나눠져 있는데요. 퍼블은 수문을 열거나 다른 물고기를 위협해야 하고 핀은 밧줄을 당겨 통나무를 옮기거나 물 위에 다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한 명만 죽어도 체크포인트로 돌아가 다시 이어나가야 하기 때문에 두 플레이어의 협동이 매우 중요한 게임이라 할 수 있죠. 가격은 삼월 이십삼일까지 이만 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한 만 칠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 이 게임도 키마를 지원하지 않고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어 버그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Lumencraft입니다. 기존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들은 자동화 생산 라인을 구축해 자원을 채취하지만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직접 찾아 나서야 하는데요. 기지를 지키기 위해 금속과 루멘이라는 자원을 채취해 방어 라인을 구축하고 강화시켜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다만 단순 반복의 채취 파트와 투박한 그래픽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디펜스 게임으로서 차별화만큼은 뚜렷한 작품인 것 같은데요. 비슷한 게임으로 더 리프트 브레이커도 있으니 함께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월 이십사일까지 이만 천오백 원에서 삼십삼 퍼센트 할인한 만 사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도록 하죠.